근데 나 좀 궁금한 거가 신화도 추가시킬만 하지 않아? 융합석의 영향을 안 받는 아이템 하나 정도 있을 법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냥 신화 자체는 그냥 기록말사용인데 이쯤 되면. 이런 식의 파밍 방식 개인적으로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그냥 드랍이거나 업글 아닐까? 드랍 혹은 업글? 아마 이거 갈아가지고 뭐 재료 모은 다음에 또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일 수도 있고, 그냥 장비 순수한 딜 증가율이고 여기에서 추가 효과 같은 거 라고 생각하면 될걸요. 세트 중에서 저게 진짜 별 차이가 없나? 각 세트별 차이가 별로 없냐를 따져봐야 되는 거라서, 영역 전개는 장비 옵션 발동하면은 영역 안에 있으면은 데미지 증가 이런 거 있어요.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에테르나 같아. 아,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한데 에테르나처럼 보여. <laughs> 나만 그래요? 좀 너무 화려하지만, 눈 아플 정도로 화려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약간 방해되는 요소는 없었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그 냉용. 그러면은 단일 에픽에서 건들지 않을까요? 아니면 융합석에서 건들거나. 융합석에서 건드는 게 제일 최선인데 개인적으로. 아, 근데 융합하여 이거는 좀 별로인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아까 잠깐 보는데 뭐 진짜 융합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변신해서 진짜 걔한테 때린다라는 표현으로 나왔거든요. 때렸으면 좋겠는데 그냥 그 무처럼 이번에 무기에 그 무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그냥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 근데 개인적으로 나 이거는 약간 좀 부탁 아닌 부탁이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약간 선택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아 근데 이거는 좀 뒤에 얘기라서 좀 걸릴 것 같기는 한데.